오늘 여러분과 이야기해볼 선수는 클래식 윙 미드필더의 정석이자 21세기 초반 지단, 피구, 베론과 함께 세계 4대 미드필더로 손꼽혔던 선수, 조각처럼 생긴 외모와 함께 자로 잰 듯한 킥력을 보유했던 축구종가 잉글랜드의 레전드 데이비드 베컴입니다. 1975년 5월 2일에 영국 런던에서 태어난 베컴은 어릴 적부터 축구에 대한 관심이 높았습니다. 학창시절 선생님이 나중에 성장해서 무엇을 하고 싶니? 라는 질문에 저는 축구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1986년 리지웨이 로버스에서 축구를 시작한 베컴은 레이턴 오리엔트와 노리치 시티에서 훈련도 받았고 토트넘 홋스퍼의 유소년 학교를 다니기도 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그가 축구로 처음 활약한 구단이죠. 브림스던 로버스 유소년팀에서 2년간 활약하며 1990년 U15 올해의 선수로 선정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1991년 7월 8일 그는 손꼽아 기다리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훈련생으로 입단하게 됩니다. 당시 맨유 훈련생으로는 라이언 긱스, 네빌 형제, 니키 버트, 폴 스콜스 등이 있었고 그들은 1992년 5월 맨유의 FA 유스컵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를 계기로 베컴과 함께 유스팀 우승의 주역들이 알렉스 퍼거슨 감독의 눈도장을 받게 됩니다. 1992년 9월 23일 베컴은 브라이턴 호브 앨비언과의 리그컵 경기에서 칸첼스키스와 교체되어 들어가며 드디어 맨유에서의 1군 데뷔전을 치르게 되죠. 이듬해 1월 23일 베컴은 맨유와 프로 계약을 맺게 됩니다. 하지만 기회는 쉽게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유스팀에서 엄청난 기량을 보여주었던 베컴이었지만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즐비한 맨유에서 그가 미드필더로 주전을 차지하는 것은 매우 어려웠죠. 결국 94-95 시즌 베컴은 당시 2부 리그 소속이었던 프레스턴 노스엔드로 임대를 가게 됩니다. 프레스턴은 베컴을 주전으로 기용하며 그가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었습니다. 프레스턴에서의 기록은 5경기 2골, 큰 성과를 거두고 있던 임대 2개월 차 주전 선수들이 모두 부상으로 쓰러진 맨유가 급하게 베컴을 다시 불러들입니다. 퍼거슨 감독은 급한 대로 베컴을 1군 오른쪽 윙 미드필더로 출전시키게 됩니다. 맨유로 복귀한 베컴은 어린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놀라운 킥력을 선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영국에 알리게 되죠. 96-97 시즌 그가 본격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합니다. 윔블던과의 리그 개막전에서 골키퍼 설리반을 농락시키는 60야드 초장거리 슛을 성공시켜버립니다. 베컴은 어느덧 맨유와 잉글랜드의 미래를 이끌어갈 기대주로 손꼽히게 되죠. 그리고 97년 2월 첼시와의 경기에서 터뜨린 대포알 같은 중거리 슛은 유럽 전역에서 화제가 되기도 합니다. 97.9마일로 측정된 슈팅은 골문을 향해 눈 깜짝할 사이에 도착해 있었죠. 베컴의 활약에 힘입어 맨유는 프리미어리그 우승과 함께 FA컵 우승을 차지하며 더블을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시즌이 끝나고 몇몇 스타 선수들이 이적하고 은퇴하며 퍼거슨 감독은 유스 출신 선수들을 대거 기용할 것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퍼거슨 감독은 영국 언론과 팬들에게 엄청난 질타를 받게 되죠. 하지만 구단 유스 시스템에 확신을 가졌던 퍼거슨 감독은 베컴을 필두로 유스팀 선수들을 대거 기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시작된 시즌에서 베컴을 필두로 유스팀 선수들은 모두의 예상을 깨고 리그 6연승을 올리며 엄청난 활약을 선보이기 시작합니다. 매 경기 어떤 팀을 만나더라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며 맨유의 전성기를 이끄는 바로 퍼기의 아이들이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1997년 맨유의 공격을 책임지던 에릭 칸토나가 갑작스런 은퇴를 하게 되며 맨유 팬들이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퍼거슨 감독은 베컴에게 맨유의 상징적인 등번호 7번을 주며 전폭적인 신뢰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베컴은 그 기대에 답하듯 7번 유니폼을 입고 그라운드를 누볐고 결국 98-99 시즌 프리미어리그, FA컵, 챔피언스리그를 모두 우승하며 맨유 역사상 최초의 트레블을 달성하게 됩니다. 당시 베컴은 뮌헨과의 챔스 결승전에서 주전 중앙 미드필더였던 폴 스콜스와 로이킨이 모두 출장 징계로 결장하면서 그들을 대신해 중원에서의 보직을 맡게 됩니다. 그리고 맨유는 후반까지 0대1로 끌려갔지만 추가 시간 극적인 두 골을 기록하며 우승을 차지하게 되죠. 이 두 골 모두 베컴의 코너킥이 시발점이었습니다. 환상적인 한 해를 보낸 베컴이었지만 그 시즌 엄청난 활약을 보였던 브라질의 레전드 히바우두에게 밀려 발롱도르와 피파 올해의 선수에서 모두 2위를 차지하게 되죠. 좋은 폼을 보여주던 베컴은 2002년 4월 10일 데포르티보와의 챔스 경기에서 왼발 제2중족골 부상을 당하게 됩니다. 경기에 나서지 못했지만 그해 5월 맨유와 3년 연장 계약을 체결하게 되죠. 2002-2003 시즌 부상 복귀 후 다시 오른쪽 미드필더로 출전하기 시작한 베컴은 2003년 2월 15일 FA컵에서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패배한 뒤 퍼거슨 감독과 라커룸에서 충돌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경기에서 패배한 후 화가 난 퍼거슨 감독은 베컴에게 플레이가 이게 뭐냐, 애슐리 콜에게 완전히 발렸잖아 라고 화를 냈는데 이에 발끈한 베컴이 영감님은 아르센 벵거에게 완전히 발려버렸고요 라고 맞받아쳤고 이에 화가 머리 끝까지 난 퍼거슨 감독이 축구화를 발로 차버립니다. 그런데 그게 베컴의 얼굴을 향했고 눈썹 위가 찢어지게 되죠. 이 사건을 계기로 베컴은 결국 맨유에서의 이적을 결심하게 되죠. 그리고 갈락티코 1기를 꾸리고 있던 레알 마드리드가 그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2003년 여름 레알은 베컴과 4년 계약을 체결합니다. 최고의 스타성과 상품성을 지닌 베컴은 레알에서 엄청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본래 7번을 달려 했지만 당시 레알의 7번은 클럽의 레전드 라울이 달고 있었고 그는 23번을 선택하게 됩니다. 포지션 또한 당시 피구의 활약으로 인해 초반에는 윙이 아닌 중앙 미드필더로 기용되곤 했죠. 리그에 조금씩 적응한 베컴은 피구가 이적하자 원래 자리인 오른쪽 윙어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세계 최고 선수들만 모아놓은 갈락티코 군단이었지만 성적은 그다지 좋지 못했죠. 그리고 2006년 파비오 카펠로 감독이 레알의 감독으로 부임하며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꾸준히 레알의 주전으로 활약하던 베컴이었지만 카펠로 감독은 그를 신임하지 않았고 안토니오 레예스가 베컴을 대신하여 주전으로 나서게 됩니다. 이에 베컴은 2007년 7월 1일 미국 MLS LA 갤럭시와 5년 계약을 체결했다는 것을 발표합니다. 베컴이 빠진 레알은 원했던 성적을 거두지 못하자 2007년 2월 오랜 기간 경기에 제대로 나서지 못했던 베컴을 다시 주전 선수로 기용합니다. 그리고 그는 레알 소시에다드와의 경기에서 24m 프리킥 동점골을 넣으며 팀의 신뢰에 답하게 되죠. 2007년 6월 17일 마요르카와 라리가 최종전을 치른 베컴은 선발로 나섰고 팀은 3대1로 승리합니다. 레알은 이 시즌 극적으로 바르셀로나를 제치고 라리가 우승을 차지하게 되는데 이는 베컴이 합류한 이후 첫 리그 우승이자 구단 통산 30번째 리그 우승이었죠. 그리고 다음 시즌 LA 갤럭시로 이적한 베컴은 구단의 간판 스타로 활약하게 됩니다. LA 갤럭시에서 5년간 활약한 베컴은 2009-2010 시즌 MLS가 끝난 동계 기간엔 AC 밀란으로 임대되어 활약하기도 합니다. 2013년 1월 31일 유럽 이적 시장 막바지 베컴은 프랑스 리그1의 파리 생제르맹과 5개월 계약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파리에서 받는 모든 급여를 인근 어린이 재단에 전액 기부할 것을 밝혔죠. 2013년 2월 24일 마르세유와의 홈 경기에서 후반 76분 교체로 들어가 파리 생제르맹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이에 따라 그는 구단의 400번째 출전 선수로도 기록됩니다. 5월 12일 파리 생제르맹이 리옹을 이기고 리그원 우승을 확정지었으며 그는 4개국 1부 리그 우승을 경험한 최초의 영국 선수가 됩니다. 2013년 5월 16일 베컴은 리그원 시즌 종료와 함께 프로축구 현역 은퇴를 선언하게 됩니다. 베컴은 잉글랜드 국가대표팀으로도 총 115경기를 뛰었으며 국가대표팀을 여러 번 위기에서 구해내며 약 6년간 주장을 역임하기도 합니다. 피파 월드컵에 3회 출전하여 본선에서 모두 득점을 올렸던 최초의 잉글랜드 선수인 베컴은 잉글랜드 국가대표팀이 항상 위기에 놓여있을 때 팀을 구해내는 영웅이었죠. 그가 국가대표팀에서 보여준 프리킥골은 아직도 회자가 되고 있을 만큼 엄청난 골들이었습니다. 스타 플레이어가 즐비한 잉글랜드에서 그는 홀로 에이스의 모습을 보여주곤 했죠.
베컴은 넓은 시야를 바탕으로 택배처럼 정확한 킥을 이용해 패스를 보급하는 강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가 오른쪽 미드필더로 출전하여 보여준 자로 잰 것과 같은 휘어지는 롱패스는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드리블과 주력 또한 좋았지만 2002년 부상 이후 드리블 능력이 살짝 사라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의 킥력은 그런 단점들을 보완하고도 남을 정도로 엄청났습니다. 그의 엄청난 킥력 때문인지 그는 굉장히 많은 활동량을 기록하는 하드워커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이 게으른 선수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2002년 월드컵 지역 예선 그리스전에선 홀로 무려 16.1km를 뛰며 팀을 하드 캐리했죠. 엄청난 활동량과 성실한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었으며 동료들이 발밑에 정확히 떨어지는 킥력은 보는 이로 하여금 넋을 놓게 만들었습니다. Off the ball 상황에서의 움직임, 수비 가담 능력 등 미드필더가 갖춰야 할 모든 능력을 가지고 있었으나 워낙 패스 한 방이 인상적이어서 많은 이들이 이런 능력을 잘 알아채진 못하곤 합니다. 세계 최고의 dead ball specialist로 손꼽히기도 하며 현재 맨유가 세계 최고의 인기 구단으로 자리 잡는 것에 큰 공을 세운 선수로도 일컬어지는 선수, 21세기 축구계를 빛냈던 축구계의 택배기사 데이비드 베컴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작은 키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반사신경으로 골대를 지켰던 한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